짝, 짝, 시작.
아리랑 아리랑 짝짝 스리랑
맞았어. 맞아, 쓰리랑. 어머, 안 가도 잘하네. 여기 칠십이 기는 다 서울대학교 나왔나 봐. 시작.
아리랑 아리랑 짝짝 스리랑 스리랑 짝짝 아리랑 짝 스리랑 짝 아리랑 스리랑 짝짝
얼레리 얼레리 짝짝
꼴레리 꼴레리 짝짝 얼레리 짝 꼴레리 짝 얼레리 꼴레리 짝짝.
똑똑하다. 야, 대박이다. 엉덩이 해볼까? 그럼 시작. 엉덩이 엉덩이 짝짝.
강댕이 강댕이 짝짝 엉덩이 강댕이 짝.
똑똑해. 아, 여기 교육 받지 마세요. 왜 왔어요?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시 시작. 엉덩이 엉덩이 짝짝. 방댕이 방댕이 짝짝. 엉덩이 짝 방댕이 짝 엉덩이 방댕이 짝짝. 올리고 올리고 짝짝.
내리고 내리고 짝짝 올리고 짝 내리고 짝 올리고 내리고 짝짝.
칭찬. 어, 너무 똑똑하시다. 와, 대박이다. 이런 분들 왜 오셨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laughs> 다시 한번 처음부터 아리랑, 그죠? 두 번, 한 번, 짝짝 시작.
아리랑 아리랑 짝짝 스리랑 스리랑 짝짝.
그죠?
아리랑 짝 스리랑 짝 아리랑 스리랑 짝짝 얼레리 얼레리 짝짝 얼레리 얼레리 짝짝 얼레리 짝 얼레리 짝 얼레리 얼레리 짝짝 엉덩이 짝 짝짝 엉덩이 엉덩이 짝짝 엉덩이 짝 엉덩이 짝 엉덩이 엉덩이 짝짝 올리고 올리고 짝짝 내리고 내리고 짝짝 올리고 짝 내리고 짝 올리고 내리고 짝짝.
잘해. 너무 귀여우세요.
어쩜 이렇게 잘해.
아니, 그거 내가 시켜야지 하는 거지. <laughs> 칭찬.
어쩜 이렇게 잘해.
네, 진짜 잘하세요. 왜냐면요, 이런 끼들이요, 선생님들은 표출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끼는 있는데 어디서 이걸 하지? 내가 선생님 아까 아, 나 쑥스러워서 못해요. 말이 안 나요. 하지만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어우, 많이 나아졌어요.
뭐래? <laughs> 많이 나아지셨죠? 네. 그리고요, 강사는요, 했을 때 여기서 포인트는요, 올리고 할 때 앉아서 그냥 이렇게 되죠. 근데 일어나면 올리고, 올리고. 어떻게? 일어나 보세요. 시, 시. 마지막으로 할 거니까. 어떻게 올리고 해? 시작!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그렇지! 올리고 짝! 올리고 짝! 내리고 짝! 올리고 내리고 짝! 그렇지! 아우, 뒤돌아보세요. 대표님 보고 하겠습니다. 자, 올리고 시작! 올리고, 올리고 짝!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짝! 올리고 짝! 내리고 짝! 올리고 내리고 짝! 선생님은 제 집에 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잘해. 가르칠 게 없어. 자, 일어나세요. 이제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노래 한번 하면서 할게요. 이 노래는요, 다 아시는 노래예요. 천둥산 박달재는. 그죠? 그래서 스타트 바로 하나, 둘, 시작! 쳐주셔야 되고요. 아리랑, 아리랑, 짝짝, 스리랑, 스리랑, 짝짝. 일 절은 그냥 말로 하고 이 절 노래 부르면서 한번 해볼게요. 같이. 박수, 박수.
이빨이 보여야 돼. 이빨이 그렇죠. 시작. 아리랑 아리랑 짝짝 아리랑 짝. 그렇죠. 얼레리 짝짝 꼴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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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엉덩이 엉덩이 짝 엉덩이 짝 엉덩이 짝
얼른
박자를 맞춰야지 노래가. 강사님들 어떻게 박자도 안 맞지 그냥 막 크게 겨워가지고 올레리 올레리 짝짝 올레리 꼴레리 노래 다 안 끝났어요. 실버는요 굉장히 늦어요. 이렇게 빨리 했다가 어머님 쓰러지세요 혈압으로. 그리고 갔을 때 노래를 부르면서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 제가 음악을 가져왔기 때문에 노래를 부르면서도 되는데 박자는 맞추셔야죠. 네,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못하면은 다 자격증 못 받아요. 준비. 자, 귀로 들으세요. 음악을 들으면서 내가 어떻게 박자를 쳐줘야 되는지 아니면은 박자에 맞춰서 아리랑 아리랑 딱 나오셔야 돼요. 자, 음악을 들으면서 자, 아시면은 노래 부르셔도 괜찮아요. 자, 어이구야, 달리기. 하나, 둘, 셋, 넷. 아리랑 아리랑 짝짝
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 님아
하나, 둘, 셋. 엉덩이.
무당한 저고리가
그렇죠.
구중에 젖는 무렵
오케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고기마다
한 번씩. 아싸, 엉덩이.
울어서 소리쳐서
그렇죠. 어떻게 할 거야? 내리고.
터지고
리액션 크게. 하나, 둘, 셋, 넷. 아싸.